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민주평통 사무처는 22일 발표문을 통해 최근 워싱턴 DC에서 열린 한반도 평화 컨퍼런스와 관련해 다수의 민원이 제기됨에 따라 조사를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최광철 미주 부의장이 상임대표로 있는 미주 민주참여포럼이 지난 14일부터 3일간 워싱턴 DC에서 개최한 한반도 평화 컨퍼런스 행사를 가진 것과 관련해 미주의 한인 보수단체들이 반대 시위를 벌이며 현 정부와 다른 노선을 가는 것을 지적하고 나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행사에는 한반도 평화법안 HR 3446에 서명한 연방하원 의원들이 대거 초청됐고 관련 연설들이 진행되었으며 이 법안 속에는 한국 전쟁에 대한 종전선언과 더불어 남북미 3자 간 평화협정 체결을 촉구하는 등의 내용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보수단체들은 이 행사는 현 한국 정부의 대북 기조와 전혀 맞지 않는다고 주장하며 일부는 최미주 부의장의 해촉까지 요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의회 내에서조차 한국전 종전선언에 대해 반대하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연방 하원의 다수당이 내년부터는 공화당으로 바뀜에 따라 보수층의 의견이 강해지면 한국전 종전선언에 반대하는 분위기가 조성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이 행사에 평통시카고 협의회에서는 이성배 회장을 비롯 이진수 간사, 박난실 씨, 헤더김 씨 등이 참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들은 컨퍼런스 3일간 내내 참석했으며 참석한 연방 하원 의원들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행사 이틀째에는 이차이 씨가 미주 이산가족 상봉에 관한 연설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차이 씨는 본인은 평통과는 전혀 상관이 없으며 최광철 부의장의 초청을 받아 이산가족 상봉에 관한 의제로 연설만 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 행사에 참석하고 돌아온 이성배 회장은 본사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이 법안에 서명한 이곳의 연방 하원 의원 2명을 후원한 바 있어 참석했다며 라자 의원은 따로 만날 수 있었으나 슈나이더 의원은 바빠 보좌관만 만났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현 정부의 대북 기조에 대해 반하는 행동이라는 지적에 대해 작년 문재인 정부 때 평통 시카고 협의회 회장으로 임명됐고 이미 2016년부터 한인사회 활동을 통해 남북이 전쟁을 안 하고 평화롭게 지내길 개인적으로 원해왔으며 아직도 거기엔 변함이 없다면서 핵심은 종전선언, 평화협정인 것 같은데 그런 것이 성사되면 주한미군 철수 문제와 연계돼 있어 보수층이 염려하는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이 회장은 그러나 미국은 절대 한국에서 발을 빼지 않을 것이다. 필요 이상의 걱정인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지금은 활동이 뜸한 KS 보이스 단체를 통해 한글 투표 용지를 발의해 통과시켰고 조기 투표에 수백 명의 한인 유권자들을 동원하는 등 나름대로 한인 사회를 위한 활동을 펼쳐왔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그는 평통은 대통령에게 자문하는 기관이다. 제 소견이나 경험하고 들은 것을 전할 수 있다고 본다며 실제 앞으로 7개월 정도 일할 수 있는 기간이 남아있는데 그동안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해 나갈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재임에 관한 루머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터무니없는 이야기라고 일축하면서 한인 사회에는 후임자가 얼마든지 나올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민주평통은 당초 9월에 열려고 했던 해외 평통위원 초청 행사를 오는 29일부터 12월 1일까지 서울에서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해외 평통위원 중 20% 정도가 참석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성배 평통 시카고 협의회 회장 또한 참석할 예정입니다. 아마존은 고객들에게 연말을 맞아 아마존을 사칭, 개인의 은행 정보를 훔쳐가는 사기 문자 메시지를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이용하는 일반적인 피싱 방법의 하나는 아마존 대리인이 보낸 것처럼 가장하는 사칭 메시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스미싱은 사용자가 아마존의 공식 대리인과 통신하고 있다고 믿도록 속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피싱 문자의 로그인 페이지를 마치 아마존의 진짜 페이지처럼 보이게 만들어 고객들이 로그인하도록 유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용자들이 본인의 성명, 주소, 신용카드 번호와 보안코드 등을 집어넣을 경우 이를 빼앗기는 것입니다. 연방거래위원회 FTC는 작년 소비자들이 사기로 총 58억 달러의 손해를 봤으며 이는 전년 대비 70% 정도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중 30%는 사칭 문자라고 밝혔습니다. 또 아마존 사칭으로 발생한 피해가 2,700만 달러로 약 9만 6천 명이 사기를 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의 시니어들은 더 위험에 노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FTC에 의하면 시니어 피해자 수는 젊은 세대보다 4배 이상이고 평균 피해 금액도 1,500달러로 2배 이상 사기를 당했습니다. 이에 연방거래위원회는 사용자들에게 모르는 번호로 온 문자 링크를 바로 클릭하지 말고 아마존 공식 사이트에 접속 또는 연락을 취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윈티비 채널 24.5와 MCTV 채널 24.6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결국 연방정부 학자금 융자 상환 유예 기간을 재연장하기로 했습니다. 20일 바이든 행정부는 12월 31일까지인 학자금 융자 상환 유예 기간 연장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학자금 융자 상환은 학자금 융자 탕감 행정명령에 대한 소송이 해결된 후 60일이 지난 뒤 재개됩니다. 또 바이든 행정부는 만약 내년 6월 30일까지 소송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날부터 60일이 지난 9월 1일부터 학자금 융자 상환이 재개된다고 밝혔습니다. 미구엘 카도나 연방교육부 장관은 학자금 융자 탕감 저지를 위한 법적 다툼은 채무자들에게 있어 엄청난 재정적 불확실성을 초래했다며 이에 따라 상환 유예 기간을 연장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학자금 융자 상환 유예는 코로나19 사태가 시작된 2020년 3월부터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지난 8월 6번째 연장을 발표하면서 마지막 재연장이라고 못 박았지만 학자금 융자 탕감 프로그램이 법원 명령에 의해 시행이 금지되면서 다시 한번 상환 재개 시점을 늦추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상환 유예 기간 동안 학자금 융자금을 갚지 않아도 이자 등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달러화 대비 원화 환율이 1,500원에 다다를 것이라는 전망이 흘러나왔지만 최근 들어 오히려 1,400원대 이하로 떨어지면서 시카고 지역 한인 유학생들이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비싼 환율로 쩔쩔매던 유학생들에게는 가뭄의 단비처럼 어려운 가운데 희망의 불빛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화는 최근 1,300원대에 머물면서 킹달러의 위세가 수그러들었기 때문입니다. 눈만 뜨면 오르던 환율이 하락세를 타자 유학생들은 생활비 절약을 위해 컵라면을 식사 대용으로 하는 등 고생하던 이야기를 나누며 조금은 여유를 가지게 된 것을 반기고 있습니다. 매달 한국의 부모로부터 용돈을 받았다는 유학생 K씨도 부모님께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차에 환율이 내려가면서 조금은 안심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대부분의 유학생 혹은 지상사 직원들은 앞으로 이런 환율 하락이 지속되기를 누구보다도 기대하는 눈치입니다. 따라서 학교 주위의 환율 상승에 대비해 빨리 원화를 달러로 바꿔놓는 학생들도 눈에 띈다는 전언입니다. 반면 한국의 연말을 맞으면 항상 송금을 해온 한인 동포들은 울상입니다. 또 미국에 취업하고 있는 직장인은 한국에 있는 집에 꼬박꼬박 보내던 돈이 줄어들게 돼 가족에게 미안한 마음입니다. 매달 일정액의 달러를 보내왔는데 환율이 떨어지면서 가족들이 실제로 받는 금액이 줄어들게 됐다며 안타까워하기도 했습니다. 전라북도 전주에서 주한미군 병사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한국계 흑인 여성이 네바다주 대법관이 됐습니다. 스티브 시설렉 네바다 주지사는 라스베가스 소재 법무법인 허치슨 앤 스테펀의 파트너 변호사인 패트리샤 리를 주 대법관으로 임명했다고 21일 밝혔습니다. 흑인 여성이나 아시아계 미국인이 네바다주 대법관이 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시설렉 주지사는 리 대법관을 택한 이유로 그가 지닌 능력과 폭과 깊이, 그리고 개인적이고 전문적인 경험을 꼽았습니다.
리 대법관은 USC 남가주대 학부에서 심리학과 커뮤니케이션학을 복수 전공했으며 이 대학의 흑인 학생회에서 회장을 지냈습니다. 그는 이어 조지 워싱턴대 법학 전문대학원을 졸업하고 2002년부터 허치슨 앤 스테펀에서 일해왔습니다. 리 대법관은 올해 9월에 사직한 에비 실버 전 대법관의 후임으로 임명됐으며 임기는 2025년 1월까지입니다. 미국인의 77% 정도는 주류 언론이 가짜뉴스를 보도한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한국에서도 특정 TV 매체가 국익에 반하는 가짜뉴스를 만들어 퍼뜨렸다는 논란이 일면서 한국 사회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미국 몬마우스 대학의 여론조사 기관이 성인 800명을 대상으로 가짜뉴스에 대한 조사를 실시한 결과 77%의 응답자가 TV와 신문에서 어느 정도 가짜뉴스를 만든다고 생각한다고 응답했습니다. 거의 미국인 4명 중 3명인 꼴입니다. 언론에 대한 불신은 2016년 클린턴 트럼프 대선이 진행됐을 당시 급부상했습니다. 그때부터 상당수의 사람들이 가짜뉴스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다고 믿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실시된 여론조사를 통해 미국 내 가짜뉴스는 선거 같은 중요한 정치 이벤트를 앞두고 증가하는 것이 보통인 것으로 조사됐으며 민주당 지지자보다 공화당 지지자들이 주류 언론에 대한 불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 제품안전위원회와 생활용품 업체 레킷은 부상과 열상 위험으로 에어윅 프레쉬 뉴데이 에어로졸 방향제인 프레쉬 리넨과 프레쉬 워터 향을 리콜 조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CPSC에 따르면 이번 리콜 제품에 부식 방지제가 누락돼 금속의 부식과 파열을 초래해 내용물이 배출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또 부식으로 인해 누출이 발생하며 접촉 시 피부와 눈에 자극이 갈 수 있어 위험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리콜 제품은 6만 7천여 개 이상이 회수됐고 올 3월부터 9월까지 트루밸류, 달러트리 등 전국 매장에서 1달러 25센트에 판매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리콜과 관련해서는 누출이 2건, 파열이 2건, 그리고 한 건의 누출 및 파열, 총 5건의 사고가 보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